그 다음이 제가 해드리는데, 그 다음이 뭐냐면은, 자, 골프를 치면서 보세요. 이거의 단면도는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갑니다. 어깨가. 맞죠? 근데 이렇게 있으면 어깨가 어떻게 가요? 아래로 떨어져요. 아래로. 근데 이걸 갖다 자꾸 이렇게 일자로 빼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이거는 돌린 거예요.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해요? 꼰 거예요. 꼰 거. 꽈단 말이에요. 꽈다는 거는 이게 돌린 거죠. 이건 돌린 거예요. 꼬는 거는 이렇게 밉니다. 밀어. 그러면 이쪽 골반이 밀리면서 이쪽이 밀리면서 오른쪽이 돌면서 이렇게 꽈지는 거예요. 그럼 기울기가 여기서 꼬면 이렇게 이게 맞아요. 뒤로 가는 게. 근데 여기서 이렇게 꼬면은 이 꼬임은 아래로 갑니다. 아래로. 위로 가지 않아요. 근데 너무 아래로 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는 채를 때리면은 중심만 앞에 주고 꼬면은 이렇게 떨어지겠죠. 근데 이걸 잘 모르는 사람은 돌리면 이렇게 하니까는 등축이 이렇게 일어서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알 게 머리가 몸하고 붙어 있어요, 사람은. 근데 골프는 머리하고 몸하고 따로 놀아야 돼요. 그쵸? 같이 놀면 방향을 못 잡습니다. 힘도 못 쓰지만. 그러면 보세요. 여기서 머리가 절로 간다고 하면서 잡아야지, 내가 돌면서 머리는 몸 따라서 가니까 뒤로 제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머리가 몸에서 제일 무거워. 근데 그 다음으로 무거운 게 상체겠죠. 예를 들어서. 그럼 상체가 위에 있을까? 그러면 따라가면은 지가 뒤로 가죠. 지가 어떻게 앞으로 가? 그걸 모릅니다. 다. 특히 여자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자분들은 여기가 벼고 다리로 움직이려고 그러니까 움직이지 말라고 그러고 하니까 이렇게 빠져요. 이쪽이. 그러면 봐봐요. 여기서 빠질 때 어떻게 돼요? 그냥 이렇게 밀으면서 오른쪽으로 밀으면서 이게 머리가 안 가려고 그러면은 말을 잘 들어요. 저쪽으로 가려는 것 마냥 이렇게 들리니까 누르면서 가는 거예요. 누르면서 가야지 내가 볼을 맘대로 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백을 할 때 그냥 머리를 가만히 놔두지만은 그냥 편하게 놔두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뒤로 가면 돼요. 지금 뒤로 가잖아요. 저는 느끼는데 이게 뒤로 가요. 이렇게. 내가 똑바로 있으려고 해도 몸이 붙어서 도니까 이렇게 꼬니까는 이 상체 위에 있는 거는 뒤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때 내가 눌러줘야죠. 눌러줘야지 등축이 안 변하죠.
그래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깨가 이렇게 하고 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골프가 굉장히 쉬워져요. 내가 등축만, 아마추어 골프에서, 프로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추어 골프에서는 등축이 형성이 되면은 보세요. 내가 짧은 채는 여기서 무릎으로 앉고 긴 채는 서가지고 오른쪽으로 가겠죠. 채가 멀리 떨어지니까. 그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잘못하는 게 이런 얘기 하죠. 필드 나와서 드라이버는 잘 맞았는데 아이언이 안 됐어. 그건 등축이 변하는 사람이에요. 요거는 기억을 잘하고 요거는 기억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등축이 아이언 칠 땐 요거, 드라이버 칠 때 요거, 뭐 어프로치 칠 땐 요거. 그거는 구라예요. 그러면은 기억을 못합니다. 왜냐면 골프는 바로 사람은 바로 앞에 걸 기억하니까 그걸 기억을 못하겠죠. 근데 등축이 똑같고 무릎으로 갔다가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이거는 분명히 기억을 할 거예요. 제 말이 맞아요. 그러면 스윙은 하나입니다. 그쵸? 네. 어프로치도 여기서 짧아서 이 등축이고, 아이언도 이 등축이고, 드라이버도 이 등축이고, 기울기만 이렇게 가겠죠. 이거예요. 그러니까 머리는 어떻게 돼요? 이 등축을 유지하려면 머리는 절로 떨어져야 되는데 절로 떨어진다는 생각만 해야지 또 잘못 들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러니까 여기서 유지를 하려고 그러면 눌러버려야죠. 머리를 가면서 눌러야죠. 또 일로 가려니까 우리가 기찻길 가면은 가만히 있으면 기차가 가면 내가 가는 것 같은 현상이죠. 이렇게 가야죠. 누르면서 이렇게 가야죠. 누르면서. 그러면은 등축이 안 변하죠. 그렇잖아요. 등축이 안 변하죠. 그런데 누르면서 가야 된다면, 누르면서. 제가 얘기하죠. 아니 머리 이거 잡아놓고 도망가라고 하면 도망가냐고요. 도둑놈이. 문을 열어놓고 가라고 그래야지. 놓고. 머리 잡아놓고 도망가라고 하면 그 머리에 힘 주면 안 돼요. 절대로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는 없고, 머리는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머리 없으니까 가면 떨어져야죠. 떨어지고 눌러줘야죠. 이런 식으로 가야죠. 이런 식으로 가야 머리가 없으니까. 근데 머리가 몸하고 같이 있지만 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니까는 등축이 변하니까 어떻게 돼요? 요렇게 갔으니까 요만큼 빠졌으니까 내가 앞으로 와니까 무조건 엎어 때립니다. 무조건 100% 엎어 때려요. 그런 사람은. 그러니까 여기서 눌러주면서 가면은 어떻게 돼요? 결국은 힘이 하나도 안 돼요. 하나 둘은 거짓말이에요. 힌지 주고 올라갈 때 요것만 하면은 등축이 안 변해요. 그러니까 이거의 단면도는 잘 알아요. 그쵸? 이거는 휘둘러라면 잘 해주는데 이거 휘둘러라면 이제 헷갈리는 거야. 골프라 그러면 이렇게 하려고. 그게 아닌데. 이거는 그냥 이대로 서면 돼.
선수분들은 이것만 하잖아요. 그쵸? 이걸 몸에서 기억을 못하니까 자꾸만 이거를 해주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예요. 결국은 이 골프가 쉬운 게 뭐냐면 자기가 원리를 조금만 알면 쉬워요. 그냥 우양우해서 우양우 여기서까지 거짓말이니까 그냥 가고, 여기서 힌지 주고 여기서 이제 어깨로만 가면은 그냥 편하게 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뭘 만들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만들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는 골프가 아니라 골프입니다. 골프. 자기가 생각만 옳은 거지 골프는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머리가 눌러줘야 돼요. 없어요. 말을 잘 들으셔야 돼요. 외국에 있는 분들이 골프를 배우기 힘들어하는 게 yes, no, down, up 이거밖에 몰라요. 근데 한국말은 섬세하잖아요. 그러니까 눌러주면서 볼을 눌러주면서 눌러주면서 이렇게 가야죠. 그래야 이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누르지 않고 그냥 채 가는 대로 그냥 간다 그러면 여기까지 잡죠. 그러면 일어나면서 들린 거예요. 이런 골프는 골프라고 그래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실전에 나가서. 그러니까 실전에 나가면 발바닥도 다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중심을 항상 뒤꿈치를 들어오고 높은 쪽으로 밀어주려고 하고 머리가 눌러버려야죠. 눌러버린다 그러면 볼은 잘 맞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골프는 공 밑을 때리고 가는 거니까. 공 밑을 파고들어야 가지 공 가운데나 위에 때리면은 제가 알기로 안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가운데 맞으면서 파고 들어가는 거지만 그렇게 친다는 거는 어려운 얘기예요. 아마추어한테는 그냥 공 밑으로만 파고 들어가면은 볼은 날아가게 돼 있어. 왜? 헤드에 로프트 lie각이 있으니까. 로프트 각이 있으니까 분명히 타켓은 보고 있을 거고, lie각이 있으니까 내가 넣으면은 분명히 공은 뜰 것이란 말이에요. 그쵸? 이 기정사실을 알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는 누르면서 가야지 어깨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뒤집어지지 않는다는 거야. 특히 여자분들은 배는 이렇게 누르면서 가야 돼요. 똑같은 얘기예요. 머리가 누르면서 가는 거나 여자분들이 여기가 벽거든요. 그러니까 누르면서 가야 돼요. 특히 이렇게 누르면서 간다고 그래야지. 결국 여기서 보면은 배를 못 보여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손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누르면서 가는 거죠. 아셨죠?